삼백칠십일 페이지 그 소규모 주민 숙원 사업 중에 그 중간 부분에 이제 소위 대장 일, 이 농로 개선 사업으로 이억 원을 어, 신규 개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본 사업이 이제 소이면 대장리 사십팔 다시 일 번지 일 원에 일 원의 그 농로 확보량 사업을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총 열두 필지에 그 지목이 수도용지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요.
네네.
그래서 이제 토지 사용 동의 여부나 또 이장님 인지 여부나 이제 모든 게 이제 다 통과가 돼서 이제 저희 군비로 예산을 어, 세우셨는데 어, 이게 도 특별조정 교부금으로 이상정 도의원님께서 이제 전액 도비로 어, 편성을 이제 하신다는 음, 이로 취지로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어, 이건 전액 이제 이억 원 우리 군비로 세우셨는데 이제 삭감을 할 예정인데 삭감을 할 하기 전에 이제 동료 의원님들께서도 이제 아셔야 되는 내용이니까 이게 예전부터 이게 사실은 도비 일억, 군비 일억으로 계속 사업을 추진하고자 어, 이제 우리가 어, 예산부서나 사업부서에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군비 일억이 이제 예산 부족으로 계속 사업이 보류가 되었던 상황입니다. 과장님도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은 그 예산팀장님하고 이제 기획감사 실장님하고 이제 부군수님이 아마 어, 제가 질의 드리는 내용을 아마 사전에 인지를 하셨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책자가 이제 발간이 되고 사업명세서 책자가 발간이 되어서 사실은 이제 시기적으로 좀 이제 늦은 거는 어, 충분히 이제 이 상황은 이해가 가, 가겠는데 그래도 예산이 삭감이 돼서 이제 도 특별조정 교부금으로 예산이 편성이 되면 그 성립전 예산으로 편성을 해서 사업을 해도 무방하시죠, 과장님?
네, 성립전 예산으로다가 사업은 실행 가능합니다만, 어, 제 사견을 말씀을 드리자면, 어, 특별 교부금에 대해서는 아직 도에서 정확한 게 이제 예산이 쓰는지에 대해서 백 퍼센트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동안에 의원님도 아시겠지만 어, 지역 주민들이나 단체장님들께서 저희 군에 이 사업에 대해서 요청이 굉장히 많으셨고요.
네네.
그 부, 불분명한 부분 때문에 저희가 군에서 어, 자체 군비로 세워서 어, 사업을 진행하는 걸로 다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도에서 뭐 교부금을 준다면은 그 사업비에 대해서는 어, 군에서 그만큼 이득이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과장님 답변처럼 제가 이제 점심 식사 후 도 예사 도 예산 부서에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유월 달에 어, 특별 조, 조정 교부금 이제 배부가 음, 뭐 예정이 되어 있고 예산 작업을 좀 음, 마쳤다 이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저희 군비는 삭감을 어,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저희 이제 군비를 어, 여기서 세워놓고 도에서 이제 이런 도비 요청을 하는 건지 사업 어, 그 형평성 이제 맞지가 않으니까요. 일단 저희 군비 먼저 삭감을 하고 어, 도에서 특별 조정 교부금을 받아서 성립전 예산으로 편성을 해서 본 사업을 추진하는 것으로 이제 어, 하시면 되겠고요. 어, 제가 이제 그 면- 소위 면장님이나 아, 이 사업을 오랫동안 추진해 오셨던 뭐 이제 회장님들 또 이런 분들께 어, 사전에 또 다 연락을 이제 드려서 어, 이 사업 음, 군비 삭감에 대한 어, 이런 양해는 충분히 구하겠습니다.